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용대 선수 모셔왔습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쓸 라켓은 이제 아스트로스 팔십팔 에스를 쓰는데요. 네, 그 라켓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들고 있는 것도 아, 그 라켓입니다.
네, 팔십팔 에스.
여기에 참여하시지 않으셨나요?
네, 이제 개발 제가 직접 참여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네, 저 또한 좀 애착이 가는 네, 라켓입니다.
네. 음, 저도 있어요.
어, 사셨나요?
그리고, <laughs> 아, 뭐, 그럼요.
<laughs> 아, 저는 이제 뭐 제가 파워가 좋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는 플레이면 어, 수비에서 공격 전환을 만들고 또 드라이브에서 좀 공격적으로 드라이브 하는 게 어, 제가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 장점인 네, 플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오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말을 훅 뚝 자르시네요, 지금 방금.
가요? 아, 죄송합니다.
어, 징크스.
음.
어, 저는 예전부터 면도를 안 하거나, 네, 그런 뭐 옷을 계속 같은 거 입- 입거나, 네, 그렇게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지금은, 지금은 없으신 거예요?
면도를 하면, 네? 네, 지금은 뭐 이제 국가대표 생활할 때만, 네, 그랬으니까요.
아, 아, 지금.
지금은 면도도 지금 깔끔하게 하고 왔잖아요.
아, 그쵸.
저는 운동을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도 좋아하고 야구도 좋아해서, 네, 그런 좀 취미로, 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 네. 아, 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원더우먼 아시죠?
네, 알죠.
어, 감사합니다.
제가 그때 행사도 했었잖아요.
어, 완전 기억하시죠?
시범 경기도 해주고, 네, 공짜로 제가 해드렸죠.
그렇죠, 맞아요. 그게 엄청 유명해졌어요. 아세요? 어, 공짜로 했어요? 전 몰랐어요.
<laughs> 몰랐어요?
왜? 어, 어, 네.
제일 신나 보였었는데 그때.
<laughs> 그냥 그건 제 진짜 마음인 거고, 다음에 그래도 혹시나 대가 없이 한 번 더 오실 수 있으신지.
네. 아, 네, 불러주시면 제가 대가 이씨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네, 그냥 가지 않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laughs> 저희가 대가를 약간, 어유, 아니, 아니요.
네. 어, 운동은 잘 나가잖아요. 왜? 네?
이게 저희가 이용대 선수를 등에 업고 약간 잘 나가보려고 지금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화이팅! 운동 화이팅!
오늘 화이팅! 어, 화이팅! 이용대 화이팅!